피파 자, 녹화 시작하고 이제 저번 영상에서 제가 금카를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이 공을 잡고 있는데 오늘은 무조건 금카를 얻는 날입니다. 무엇이냐? 이 선수팩 DIY 포인트가 340포인트, 농협 탑프라이스 38강 포인트가 330포인트 이렇게 모았기 때문에 바로 선수팩 교환을 눌러서 금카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금카팩 받았고, 여기서 5억 이상만 떠줬으면 좋겠는데 5억 이상. 욕심 안 부린다. 뭐 호나우두, 말디니 다 필요없다. 5억 이상만 주라. 일단 뛰고 14 프랑스 앙리 10억. 우와, 이야 10억. 이야 팔린다. 오, 앙리 10억. 나이스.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요 돈이면은 10억 수수료 떼고 하면 한 8억. 금카 팔고 금카 강화 도전 3번. 야, 이거 가능하겠는데. 일단은 귀속도 아니고 5억도 넘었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티에리 앙리 농협 금카 요렇게 뜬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